어린 왕자와 장미. 좌여순. 우리는 수많은 관계를 만들며 살아간다. 이웃이나 동료와 관계를 만들고 나아가서는 국가라는 덩어리로 얽혀진다. 하지만 진정으로 누군가를 위해 시간을 내주기란 쉽지 않다. 길들이기가 덜 되어서다. 생텍쥐페리가 말하는 길이 든다는 건 상대를 향해 마음을 준다는 뜻이리라. 코로나 이후 개인주의는 더욱 팽배해지고 정은 메말라 감을 느낀다. 우리들 감성에 천연 보습제 한 방울씩 떨어뜨려 촉촉해지면 좋겠다. 어린 왕자가 장미에 고가를 씌워주고 벌레를 잡아주듯이 이웃과 나라를 위해, 나라는 국민을 위해 서로에게 길들어 소중해지는 사회면 좋겠다. 그런 세상을 기대해보는 사랑의 달 5월의 끝자락이다.